오늘은 먹방으로 시작을 합니다. 저희가 유일하게 쉬는 날 일요일이라 촬영 안 하고 쉬려고 했는데 대전 낚시 물류창고 개업식에 왔다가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또 힘나는데 낚싯대를 안 던져볼 수가 없잖아요. 이거 먹고 으쌰으쌰 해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저희 엄마님께서 운전을 하시잖아요. 개업식 왔는데 제가 한잔을 안 할 수가 없어서 <laughs>
오, 완샷! <laughs> Oh my god.
아, 이거 머리 위에 털어야 되나?
좋은 겁니다. 어, 진짜.
<laughs> 번창하실 거예요.
좋은, 좋은 타워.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낚시가게에서 딱 나오면 바로 이쪽에 뭐가 있느냐, 가수원교가 있죠. 가수원교에 왔는데 아, 물이 진짜 많이 빠진 상태예요. 수심이 얼핏 봐도 장화 신고 물 중간까지 들어가도 전혀 위험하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이렇게 수심이 빠진 날에는 배스가 잘 안 나온다고.
음, 어느 정도 수심이 있어야지 애들도 있지, 숨어 있겠지.
이쪽에는 아예 수심이 지금 안 나오고 저쪽에는 수심이 좀 나오니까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
어, 어.
반대편으로 왔는데 오늘 주말이라 그런지 차 댈 자리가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저희는 가수원교 상류 쪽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업식 가는데 이렇게 마스크 끼고 갈 순 없잖아요. 화장하고 이렇게 갔는데 사장님께서 좀 놀라시더라고. 마스크! 마, 마스크! 계속 그러시는데 에? 마스크? 에? 마스크? <laughs> 마스크로 랩 배틀을 하다 왔습니다. <laughs> 마스크를 벗으면 내면의 깝이 사라지기 때문에 <laughs> 텐션 높게 진행할 수가 없어요.
마스크 벗지 이제.
제이의 자아를 꺼내기 위한 변신 마스크이기 때문에. <laughs> 자, 엄마님과 이렇게 포인트에 도착을 해봤고요. 저희는 지금 가수원교 상류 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물이 빠지긴 빠졌는데 저기보단 낫다 그래도.
그나마 여기는 괜찮아 지금. 아까 저기는 진짜 내가 엄마 수심 한 십 센티미터 나오려나 그랬잖아.
응.
근데 여기는 그래도 한 오십 센티미터 넘어. 엄마님께서 제가 선물 받은 그 베이트 릴 있잖아요. 던져보셨는데 첫 캐스팅에 백래시 열심히 풀고 계십니다. 오! 방금 거는 잉어 아닌 것 같아. 배가 하얬거든요? 배 부분이 하얬어요. 혼신의 달달달 타임이 있겠습니다. 어? 뭐야? 여기 뭐 걸리는 거 있나? 아! 아 아니네. 걸리는 거 아니네. 잉어랑 저건가?
네 번 캐스팅했는데 처음에만 나고 세 번은 백 안 났어.
아, 난 그거 낭창낭창해서 진짜 힘들던데. 세상에.
왜?
야, 집에 보니까 보이더라.
우리의 복사장님 안녕하세요. 저희 청양 컨텐츠에서 배스 손질해주시고 함께 배스 먹방 하셨던 사장님이 오셨습니다. 바로 뒤가 집이신데 창밖으로 저희가 보이셨대요.
엄마 잘 던지지?
어, 옆으로 해서 쫙 잘 던지던데?
하니까 오버헤드로 하면 안 되겠더라고. 사이드로 해야지.
홈런입니다.
백래시 안 났습니다.
골프 선수 느낌이랄까?
사이드 캐스팅하면 백 하나도 안 나.
근데 원하는 대로 잘 가? 사이드 캐스팅 하면?
어.
오, 실력자인데. 저희가 지금 철수하는 과정에서 익숙한 뒷모습을 보고 한번 가까이 다가가 보고 있는데요. 딱 서 계시는 뒷모습이 아마 저에게 이 로드를 선물해주신 사장님 같아요.
엄마는 아닌데 왜?
맞는 것 같은데?
아니야.
드디어 만나는군요.
내가 맞췄지?
아, 나는 아니라고 하고 우리 딸은 기라고 하고.
어, 사장님 전화 오신다.
응.
낚시하시다가 <laughs> 영상통화 받으시고 손주홀릭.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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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봤다. 들어. 아,
아. <laughs> 사장님 진락하세요. 저희는 스케줄이 이제 가봐야 돼서. 아, 세상에.
들어가셔.
네.
월요일 날부터 복귀하면
예, 꼭 잡으세요, 사장님. 제가 저혈당 쇼크로 한번 쓰러져서 몸이 너무 좋지 못해가지고 가게에 못 나갔더니 손님분들이 다 제 걱정을 너무 극심히 해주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방동저수지로 떠납니다. 방동저수지의 뜻이 뭔지 알아?
아니?
그것도 몰라, 대전 사람이면서?
응, 응. 방동. 동은 동쪽 같은데? 방.
비슷해.
방. 모르겠는데? 뭐야?
나도 몰라. <laughs> 밖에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어요. 근데 뭐 바람이 부나 저희는 그냥 물에 낚싯대 던져보는 것만으로도 행복감을 느끼기 때문에 출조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솔드 아웃 재료 소진 가게 마감하고.
공병이 자꾸 없어져.
공병이 없어진다고?
어. 여기 꽉 채워놓고 이쪽으로 갔는데 두 개씩 네 개씩 없어지네. 표시 안 나게 야금야금. 비 솔찬히 오는데?
비가 솔찬히 내리는 만큼 배스를 잡고 싶은 마음도 또 같이 솔찬하잖아.
이 비에 낚시하는 거 이거 아닌 것 같다.
그래놓고 낚싯대 던지면은 엄마가 제일 미련 같죠?
디저트 먹고 따뜻한 커피 마시고 한두 번 정도 던져보는 거? 오랜만에 엄마랑 데이트죠. 딸 그동안 아팠는데 엄마가 보약은 못 해줘도 맛있는 디저트는 대접을 해야지.
이렇게 비가 내리잖아요? 나만 센치해지나?
<laughs>
사람 감성이라는 게 비 오거나 새벽에 잠 못 들어서 새벽녘이라던가 그럴 때 감성이 조금 풍부해지지 않아?
전혀?
엄마 티야?
너 때는 그랬을지 모르지. 하도 오래전 일이라 기억이 안 나는데 엄마 나이 되면 전혀 지장을 안 받는단다.
비 오면 무릎 아프고?
어.
<laughs>
우리 딸이 옆에서 이렇게 짤짤짤짤짤 떠들고 있는 게 얼마나 귀한 건지 엄마가 몰랐어. 미안해. 엄마가 말은 이렇게 깍쟁이처럼 하는데 진심이야. 미안해.
뭐가 미안해.
어.
내가 나중에 내 자식 낳아도 내 자식 이렇게 사랑할 수 있을까 싶다. 혼신을 다해.
네가 아파서 엄마 옆에 없으니까 첫 번째는 아쉬웠고 그 아쉬움보다 백 배, 천 배 더 크게 미안하고 잘해줄 걸 약간 그런 후회가 막 밀려오더라.
아휴, 저희 엄마는 정말 미안할 것도 많으세요. 저희 엄마 같은 사람 진짜 없거든요. 도란도란 수다를 떨다 보니 방동저수지에 어느새 도착을 했습니다.
춥다, 낚시하기에도.
어, 춥네, 날씨가.
어.
아, 엄마님과 제가 주문한 겁니다. 와, 엄마 여기 카페 진짜 예쁘다, 그치?
음.
오, 분위기 너무 좋아. <laughs>
음.
어때? 맛있어?
모짜렐라 치즈다.
늘어나는 치즈?
음.
엄마 치즈 좋아하잖아. 잘 됐네. 새끼손가락 하나 드는 건 엣지인가요? 엣지? <laughs> 여러분, 카페에서 비가 조금 멎기를 바라면서 좀 기다려봤는데 비가 지금 생각보다 많이 저렇게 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는 비 안 맞고 낚시할 수 있는 가성교 다리 밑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비가 너무 가면 갈수록 심하게 온다.
드디어 가수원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어제보다 물이 좀 찼는데?
어.
어, 주차할 자리도 있네. 자, 이렇게 우중낚시 엄마님이랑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맛 좀 보셨어요? 아, 안 나와요? <laughs> 어제는 수심이 하나도 안 나와가지고 못 던져보던 가수원교 딱 하루 차이 나는데 수심이 이렇게나 크게 차이가 난다는 게 정말 신기할 따름입니다. 저희가 비 안 맞으려고 다리 밑으로 여기로 온 건데 실상 각도를 보시면요 여러분, 비는 다 맞고 있어.
어, 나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니요, 여기 밑에 잉어 보세요. 예. 어, 그쵸. 팔자 되겠죠?
어제 낚시가 크다고.
<laughs>
뭐야, 나 이거, 요, <laughs> 그 무슨 춤이야?
배스를 불러오는 혼신의
못 잡으면 어떡할 건데?
빨리 와.
<laughs>
잡으셨다고? 사장님! 잡으셨어요? 어, 잠시만요. 제가 갈게요. 아우, 멀다. 저번 댓글에 역시 남이 잡은 배스 뺏어서 사진 찍는 딸 대박이야. 대단하다. 누가 달아주셨는데 오늘도 뺏어 찍어보자.
뛰어가는 거야.
아, 아, 여기 어떻게 내려가셨어요? 다리가 짧아서 될지. 어, 자, 축하드려요. 아, 나 무슨 특파원 같다. 우와, 배스다. 사이즈 재보셨어요?
아니요, 사이즈를 안 재고 다녀서.
이십팔 정도 되겠다. 와, 축하드립니다.
<laughs>
오늘의 가수원교 주인공. 뭘로 잡으신 거예요?
카이젤이요.
카이젤. 아, 아까 엄마가 카이젤 쓰라고 했는데 진짜 그때 엄마 말 들을걸. 어?
천에서 처음 잡을 때 제가 스푼 하나 조그만한 거 하나 드렸는데.
어? 저희가 유튜브 아직 영상 하나도 안 올렸을 때 그때 물속성 엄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네, 그때. 아, 네네네.
던진 엄마 말고. 아, 아, 감사합니다. 와, 대박. 하나, 둘, 셋. 엄마! 우리 옛날에 유튜브 시작할 때 유등천에서 스푼 주셨던 분 기억나? 천천히 조심해서 와. 유등천에서 기억나? 쏘갈 잡힌다고?
어어어어 어,
그래서 그분한테 물속성 엄마 구독해달라고 그랬었잖아. 그분이시래. 지금 영상 다 챙겨보신다고 FTV 잘 보셨다고 말씀해주시는 거야.
커피랑 쏘가리랑 이런 것도 있다고.
맞아 맞아 맞아. 몇 년 전이야? 우리 이 년 넘었지.
어.
감동이다 이건 진짜로.
되게 잘하시던데 보니까.
아, 아니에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운이 좋아요, 운이. 바빴어요. 다음에 또 봐요.
네. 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인연이 되지?
음. 딸 춥진 않아? 너 오늘 낚시 온 줄 알면 손님들한테 엄마 뒤지게 혼나. 몸 다 낫지도 않은 애를 데리고 왔다고. 영상 올라가면 이제 엄마는 죽었어 이제.
아, 자, 이렇게 오늘 낚시 마치고 철수를 합니다. 오늘 저희도 잡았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오늘은 아직 월요일이랍니다. 화요일도 있고 수요일도 있고 하니까 제가 촬영을 못해서 엄마님께서 혼자 찍으신 걸로만 편집을 했더니 삼 분 분량이 나왔는데 구독자님들이 금요일 기다리고 있는데 영상 좀 길게 좀 만들어주시면 안 되냐고 막 다들 아쉬워하시는 거예요. 아, 그것도 감사하더라고요. 저희 영상 기다려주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봐주신다고 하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내일도 열심히 배스 낚시하고 배스 잡아서 금요일에 길게 영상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가수원교에서 비 맞으면서 던져봤지만 배스 얼굴 보고 저희는 잡지를 못해서 오늘도 출조를 하게 됐습니다. 아, 그냥 오셔도 되는데 구독자님들께서 자꾸 뭐 선물을 들고 오세요. 어, 들고 오시지 마세요. 오늘은 꼭 배스 손맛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엄마님 어디 계세요? 어, 유튜브 촬영한다고 꽃단장 하시는 거예요?
네가 이거 안 발라서 이상하다며 얼굴.
아니, 얼굴 이상하다고 내가 언제 그랬어. 입술이 허옇다 그랬지. 아, 여러분, 저희가 출조 다니면 저희 엄마님께서 채비 같은 것들을 검정 봉지에 담아 다니시잖아요. 저희 엄마님 화장품도 저렇게 비닐봉지에 담아 다니세요.
응.
파우치가 있는데도 꼭 저기다 넣어서 다니신답니다.
에이.
어, 엄마는 진짜 입술을 바르고 안 바르고가 차이가 커. 입술이 두툼해서.
아유. 할머니, 할머니.
엄마가 어떻게 할머니야?
너 네 엄마라고.
네 엄마? <laughs> 웃는.
네 엄마 이제 할머니요.
아니, 엄마 그거 어감이 살짝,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이상한 얘기 아닙니다. 내가 내 자식 새끼를 데리고 와야 엄마가 할머니지. 그 전까지는 엄마는 엄마야.
아유. 엄마 친구들 다 지금 할머니 됐어.
난 결혼 안 해. 엄마랑 평생 살 거야. 여러분, 저는 결혼 안 하고 엄마랑 평생 낚시하면서 살 거예요. 엄마가 최고야.
왜?
<laughs> 내 밑에 동생들이 장가 가서 손주 보여줄 거야.
그게 불효지, 불효. 아, 걔들도 엄마랑 산대. 빨리빨리 가. 엄마 혼자 아무 때나 낚시 가고 그러게. 근데 엄마 옛날에 친구들도 보면 결혼 안 한다고 하는 애들이 제일 먼저 가.
자, 반가운 우리 막내님 입장.
어, 뒤에 낚시.
렛츠. 배스 잡겠다는 열정, 눈 이글이글. 편집해주세요. 미래의 나님, 눈 안에 불 좀 넣어주세요. <laughs> 오늘 꼭 잡아보자고. 가자고.
화이팅!
오케이.
잖아.
아니 잠깐만. 개나리 개나리 얼루 개나리 이거 아니야?
아유.
잠깐만, 이건 송아지지?
그래.
송아지. 근데 개나리도 이거잖아. 어? 개나리 노란 <laughs> 꽃 이거다. 개나리 노란 꽃그늘 아래 이거 아닌가?
아, 나리 나리 개나리.
개나리 노 개. 어, 그거다 그거다 그거다. 맞아 맞아 맞아. 자, 여러분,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요. 저희 막내님은 벌써 캐스팅하려고 저 앞에 나와 계십니다. 와, 개나리 안녕. 너무 예쁘다. 아, 장화 신고 올걸. 크록스 신고 왔는데 <laughs> 진흙바닥에 맞네. 와, 이렇게 나란히 서서 세 명이서 낚시하니까 보기 좋네.
우리가 뱃다 생각을 하면 어디 있고 싶겠어? 어? 딸. 엄마 같으면 저 저런 데 있고 싶겠는데, 저 수초 밑에? 저게 독사의 열을 받아들여가지고.
배스에 빙의 됐네, 엄마.
그렇지.
잡았다! 잡았다! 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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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빠라바람빰 빰빠라바람빰 빠바빠빠빠빠빠.
뭐요? 잡아놓고. <laughs>
사용한 웜이 지금 비비비버.
엄마가 배스가 좋아하는 색깔이라고 한 거잖아. 응.
어, 물속에서 보니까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
응.
엄마가 아까 그랬지. 어, 엄마가 배스 같으면 이런 데 있을 것 같은데 그랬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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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 밑에다가 이 웜을 넣고 여기를 산책한 거야, 이렇게.
응. 음.
그랬더니 갑자기 쭉 빼고 쭉 아, 아니 손맛을 많이 느끼진 못했는데 랜딩이 바로 앞에서 잡아서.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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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끝내줍니다.
우리 딸이 최고다. 일 등이다, 오늘.
좀
어, 바로 발밑에서 나온 거네요?
발밑에서, 바로 발밑에.
응, 응.
엄마가 아까 독사열이라 그랬잖아.
어,
여기 정확히 여기 이 밑에서 쏙 빨고 들어간 놈 잡았습니다.
어, 그러네. 어. 엄마는, 엄마는 그렇게 얘기하고 엄마는 멀리 던졌는데 너는 그렇게 엄마 말을 잘 들었네?
하나, 둘, 셋.
삼십일이야.
와, 엄마 지금 담고 있는 이 장면 훗날 보게 되면 진짜 눈물 흘릴 것 같아.
왜?
너무 아름다워 진짜로. 여기 한번 봐봐. <laughs> 카메라 가득 엄마 담기.
멀리 보아야 아름답다.
멀리 보여 <laughs> 아름답다. <laughs> 야, 너도 지금 환상이다. 강아, 여기 봐봐.
네?
<laughs> 동생 화면 가득 담기. 자, 이 포인트에서 던져보다가 아까 제가 잡은 작은 배스 뒤로는 더 입질이 없어서 근처에 조금 더 던져보러 이동을 하겠습니다. 왔어? 어? <laughs>
둘이 어, 서로 엉킨지 모르고.
아, 큰거 잡았다.
근데 막내는 그게 입질인 줄 알고 막 챌라 했던 거지?
또 하려고 한 게 아니야.
챘어? <laughs> 야, 추워. 얼른 가자. 맞바람이라 도저히 안 돼.
아쉬움에 몸서리치는 막내님 그리고 엄마님, 저희 셋은 오늘 저녁을 이제 또 먹으러 갑니다. 그래도 낚시 나와서 진짜 아름다운 풍경들도 많이 보고 서로 아름다운 장면들도 많이 자, 담아줘서 거기에 큰 의미를 두고 철수합니다. 짱구는 못 말려 철수!